안녕하세요, 덕쿠킹입니다. 최근 가장 HOT한 디저트인 그릭모모 만들어 보았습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자세한 레시피는 더보기를 참고 부탁드립니다. 복숭아의 털은 물로 헹궈서 제거해주세요. 그래놀라는 미리 준비해뒀고 없으시다면 시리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럼 복숭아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그릭모모는 손질만 하면 거의 다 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비교를 위해 딱딱한 복숭아 먼저 손질하겠습니다. 윗 부분을 잘라주시고 씨 부분의 가장자리를 칼로 도려냅니다. 숟가락으로 씨 주변을 파주면 되는데 딱딱한 복숭아는 그게 잘 안 돼요. 작은 집게로도 잘 안 돼서 큰 집게로 했습니다. 다음은 물렁한 복숭아 물복 차례. 똑같이 윗부분 자르고 칼집을 내줍니다. 집게로 잡고 빼주세요. 물렁한 복숭아는 쉽게 빠집니다. 겉에 껍데기는 미리 까줍니다. 딱딱한 복숭아 먼저 잘라주었습니다. 물렁한 복숭아도 껍질을 벗겨줍니다. 딱딱한 복숭아보다 벗기기 훨씬 쉽습니다. 다음은 그릭요거트로 속을 채워줍니다. 복숭아의 파여진 부분을 빈틈없이 채워줍니다. 딱딱한 복숭아에도 채워주세요. 봉지에 하나씩 싸서 냉동실에 한 시간 정도 보관합니다. 복숭아를 꺼내기 직전에 미리 플레이팅 준비할게요. 그릇에 그래놀라를 깔아줍니다. 딱복 먼저 만들게요. 복숭아 위에 꿀을 뿌려줍니다. 마지막 포인트로 위에 허브 올려주세요. 그럼 완성입니다. 완성된 것 먼저 시식해볼게요.
식감은 생당근, 오이 느낌. 그냥 따로 먹는 게 더 맛있는 느낌? 다음은 물렁한 복숭아입니다. 두 번째 그릭모모도 완성입니다. 우선 써는 것부터 전 그릭모모보다 좋은 느낌이 납니다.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그릭모모 비주얼 아닌가요? 그럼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번 거는 근데 진짜 맛있고 진짜 팔아도 될 맛입니다. 그릭모모는 진짜 무조건 물렁한 복숭아로 만들어주세요. 오늘 준비한 요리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